자, 여러분, 제가 지금 할 컨텐츠는요, 기존에 일억 비피로 스쿼드 맞추기, 십억 비피로 맞추기 뭐 이런 거 했었잖아요. 좀 그거를 이어가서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는 십억 비피로 맞출 수 있는, 이십억 비피로 맞출 수 있는 요런 느낌으로 스쿼드 라인을 제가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그러면은 기본적인 포메이션은 사둘둘 하나하나로 잡을게요. 각 포지션별로 쓸 수 있는 애가 다양한 포메이션이기 때문에 사둘둘 하나하나 전용으로 일단 잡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억부터 어, 오십억 비피로 맞출 수 있게끔 일 일차. 사실 십억이면은 제가 기본적으로 항상 말씀드리는 게 티티 단일이 최고다. 성능 위주기 때문에 무조건 성능에서는 십억은 티티 단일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이 여차하면은 오른카가 돼요. 자, 티티 크레스포 오카 가고요. 굴리트 오카 가고요. 공미 티티. 오른쪽에다가는 뭐 크로스 플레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피구나 이런 쪽 생각해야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십억이면 음바페 추천드립니다. 음바페가 육 카만 돼도 일억밖에 안 해요. 그리고 왼쪽은 베일, 그리고 투수미에다가는 레이카르트는 항상 고정으로 박아놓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제 발락이나 이런 애들, 발락 레이카르트가 제가 써보니 십억 정도에서 맞출 수 있는 거는 최고예요. 센터백에다가는 반데이크 육 카, 얘도 일억 육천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퍼디난드랑 반데이크 조합, 퍼디난드 오 카 가지고요. 오른쪽 풀백이랑 왼쪽은 정해져 있죠. 워커 산드루가 최고입니다, 여러분. 칠 카는 못 가니까 육 카로 통일하면 돼요, 양쪽 풀백은. 반데사르 가면은 급여 백팔십삼에 가격도 여기서 이제 반데사르 한 오 카만 가도 딱 십억이죠. 이런 칠백오십 비피 정도는 오차범위 내에서 충분히 사실상 예, 요 팀으로도 슈챔을 찍을 수 있습니다. 손가락만 좋다면. 많은 랭커들이나 선수들도 부캐로 티티 단일, 뭐 삼십억 이하로 무조건 티티 단일 맞춰가지고 뭐 질게 많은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십억 비피는 요렇게 한번 짜면 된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 이십억 팀도 티티 단일이에요. 뭐 높게는 삼십억까지도 사실 티티 단일이야. 여기서 이제 선수 구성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이십억까지는 여기서 크레스포 같은 애를 호나우두로 바꿔주시면 돼요. 음바페를 펠레로 가고, 여기서는 발락 대신에 비에이라죠. 어, 비에이라를 오카를 쓰시고, 뭐 티티를 둘 다 칠 카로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십일억 정도가 나옵니다. 개인적으로는 풀백 칠 카로 만들어서 요 구성을 저는 추천드려요. 여기서 일억이 오버가 되기 때문에 뭐 반데이크를 오 카로 줄인다든지 하는 선택도 할 수 있겠지만, 말씀드렸듯 반데이크는 육 카 정도 돼야 티티 단일에서는 괜찮은 선수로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만약 풀백을 난 업그레이드하기 육 카에서 만족하겠다 하면은 지금 육 카로 굴리트만 만들어 주셔도 요렇게 됩니다. 맞아요. 뭐 펠레 대신에 네드베드를 써도 되긴 해요. 급여도 백팔십오 딱 되죠. 요게 아까 십억 비피 팀보다도 확실히 비에이라가 추가가 되고 굴리트가 육 카가 되고 티돈이 오 카가 들어오고, 그러면서 펠레가 오른쪽 측면에서 확실하게 업그레이드된 느낌을 여러분들이 아마 받으실 거예요.
요렇게 업그레이드 된 게가 십억에서 이십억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굴리트. 어, 요렇게 밸런스가 아주 좋게 이십억까지. 이제는 삼십억 비피. 근데 여기서부터는 핫단일, 핫캠이랑 라이브. 그렇지. 여기서부터는 이제 핫캠이랑 그 클럽이랑 해서 막 넣을 수가 있는데 삼십억이기 때문에 굉장히 융통성이 생기는 부분이 있죠. 일단 호나우두를 한번 섞습니다. 그리고 굴리트. 아, 무조건 성능 위주기 때문에요. 오른쪽에다가는 네드베드. 그치, 여기서는 측면 자원들은 나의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씩 바꿔가면 되긴 해요. 네이마르를 써서 나는 개인기를 치는 걸 좋아한다. 뭐 네이마르를 가셔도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베일을 추천하지만 또 페리시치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은카로. 여기서는 베일과 페리시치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난 좀 더 공격적으로 쭉쭉 침투해주는 스타일을 선호한다. 그러면 베일을 가시면 되고요. 나는 공수 밸런스도 생각하면서 약발 삼 인에는 쓰기 싫다 하면은 페리시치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또 레이카르트를 삼 카를 써줍니다. 이제 투수미 자원 쪽에 하나는 비달, 비달 오카 같은 거 쓰시면 좋을 거예요. 비달이 워낙 back-to-back으로 움직여주고, 예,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공격이나 수비 쪽에서의 기여도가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그 센터백에다가 저는 하비에라 쓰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왼쪽 센터백에는 역시나 <laughs> 퍼디난드가 나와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제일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애들이 얘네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십오가 급여가 남은 거를 라이브 시즌이랑 키퍼 휴제스니로 가면은 딱 맞죠. 웬만한 분들이 또, 예, 스쿼드 맞추는 거나 이런 것들이 기존에 방송하는 분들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이제 산, 그 원래는 워커를 추천드리는데 칸셀루랑 산드루를 풀백에 쓰고 키퍼를 휴제스니 쓰면은 핫투스가 되는 거죠. 유벤투스 플러스 핫단일. 라이브 칸셀루입니다. 라이브 칸셀루 한 칠 카 정도 쓰시면 되겠죠. 산드루 라이브 칠 카를 써주고요. 그러면 이십오억. 여기에 급여가 지금 백칠십칠이죠. 그럼 팔이 남는데 휴제스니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급여가 딱 맞죠. 급여 팔에 휴제스니 칠 카 정도로 가시면 요렇게 이십팔억 삼천이 나와요. 케미를 보면 피에몬테 칼초 유벤투스죠. 여섯 명 플러스 삼에 핫단일 다섯 명 플러스 삼. 아, 아주 기가 막히죠. 백팔십오 급여 딱 맞고 이십팔억 삼천칠백구십. 진짜 깔끔합니다. 자, 네 번째로는 사십억 비피. 아, 이제 비피가 사십억 정도 되면서부터는 좀 고민이 됩니다, 여러분들. 아, 뭔가 클럽 단일로 해서 애들을 고강으로 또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성능 위주의 대장팀으로 생각을 해도 이거저거 좀 살 수 있고, 여기서보단 내 스타일이나 내가 좀 써보고 싶은 선수 한두 명 제일 비싼 어, 시즌으로 골라가지고 걔 하나 때려박고 원맨 팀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잡은 주제와 컨셉은 성능 위주의 팀 구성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시간을 만든 거기 때문에 아예 성능으로 역시나 이번에는 사십억 비피 가도록 하겠고요. 약간 제 주관적인 견해가 많이 좀 어, 들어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호불호가 생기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걸 참고하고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십억이면은 스트라이커에다 저는 핫굴리트를 추천드립니다. 공미에다가 저는 더브라이너 이십 토티의 일 카를 추천드립니다. 첼버풀, 첼버풀도 성능이 좋긴 하지. 요렇게 가서 둘이 어차피 그 첼시가 들어가니까 그러면 첼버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다가 노미 살라죠. 오른쪽은 노미 아자르 가시면 됩니다. 삼 카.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핫제라드 삼 카. 일단 수미 한쪽은 비워놓고 백포 라인은 그 리버풀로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거기에 다비드 루이스 센터백에 하나 첼시 자원으로 넣어주면 괜찮긴 한데 알렉산더 아놀드 오른쪽 풀백 일단 넣고요. 왼쪽은 일단 로버트슨 나옵니다. 그리고 반데이크가 이제 등장하죠. 사십억 내에서는 사실 챔반데이크 삼 카를 가자니 너무 비싸고 콕반데이크 삼 카가 제일 가격적으로나 뭐나 여기 구간에서 사십억 정도 비피 구간에서는 얘가 콕반데이크 삼 카 정도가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발도 좀 더 다른 십구 토티나 십구 토치에 비해서는 조금 더 역동작이 많이 좀 개선된 느낌의 시즌의 반데이크니까. 그리고 여기다 한 자리에다가는 조고메스를 가면은 네, 급여나 이런 것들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첼버풀 하면 그쵸, 발락을 빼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발락을 한번 넣어봅니다. 근데 아마 급여가 터질 텐데 오짜리 키퍼를 지금 쓸 수가 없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더브라이너를 급여를 줄일 겸 십구 토티나 이런 엘에이치 쪽으로 눈을 돌리는 겁니다. 쿠르투아가 구니까 백팔십육이 됩니다. 그죠? 여기서는 그러면 발락을 이제 티씨로 간다든지 그러면 딱 사십억 정도가 되거든요. 티씨 발락 육 카 정도 되고 급여는 백팔십사. 케미는 역시나 리버풀 첼시. 그래서 요렇게가 정말 좋은 팀이에요. 아자르랑 살라가 일단 최고 시즌의 선수 삼 카로 쓰면서 왼쪽 오른쪽 침투가 진짜 잘 나옵니다. 이 성능이. 거기에 중앙에는 최정점 핫굴리트 박아주면서 제공권도 되고 피지컬 플레이도 되고 양발 중거리도 되고 뭐 침투도 해주니까. 덕배는 공미자원에서 단연코 일 티어고요. 거기에 제라드 발락까지. 제라드 말할 것도 없고 발락도 티씨 발락 오 카는 약간 애매할 수 있는 걸 육 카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써주고, 리버풀 이렇게 양쪽 풀백 칠 카에다가 반데이크 고메즈 요 정도 사십억 비피 첼버풀. 여기서 오십억부터는 제가 이제 처음에 들어가기 위해서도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정말 다양하게 내가 할 수 있어. 어떤 클럽 단위를 하더라도 애들의 강화 수치를 쫙 끌어올려서 단일팀 성능도 뽑아내고 단일팀으로서 또 보여줄 수 있는, 어, 이쁜 것도 구현할 수 있고, 오십억부터는 그래 좀 정리는 이렇게 한번 하긴 해야겠다. 할 수 있는 팀이 많아지면서 행복한 고민도 되고 컨셉을 확실히 잡아야 좋기 시작해집니다. 오십억, 육십억 정도 구간이 사실 제일 애매한 구간인 것 같아. 오히려 다양한 클럽 단일, 뭐 대장급 케미로도 선택지가 많아서 스케줄 문의 주세요. <laughs> 어, 영어 모졌다리. 오십억으로는 진짜 갈 수 있는 팀이 많기 때문에 스케줄 엔딩으로 가겠습니다. 클럽 단위로 갈 수 있는 선택지가 너무 많고 대장급 케미로도 선택지가 많아서 요거는 네, 어떤 한 팀을 제가 추천드리기에는 무리가 있네요. 요렇게 일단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절대 짱구가 안 굴러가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우리 편집자분이 편집을 제가 중간에 고민한 흔적들이 잘 드러나게끔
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
아, 아버님!
여러분들 오십억으로는 여기 설명해드린 대로 갈 수 있는 선택지가 너무 많아. 그 여러분들의 선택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에이치에이치 벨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광고가 포함된 영상입니다.
건너뛸 수 없는 광고지. 그래서 오늘은 일단 십억부터 오십억까지 성능 위주의 팀 구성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스쿼드 메이커를 통해, 그러니까 이십억 이하 팀으로는 티티 단일이 제일 좋습니다. 티티 단일 올 은카가 가능하고요. 삼십억 비피로는 핫단일의 유벤투스, 핫투스 케미가 나옵니다. 삼십억 비피 추천드리고, 사십억 비피는 첼버풀, 첼시 하면 또 굴리트도 들어가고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첼버풀로 하면 사십억 비피로 뽑아낼 수 있는 최고의 성능 추천드렸고, 오십억은 선택지가 많기 때문에 제 개인 방송 오셔서 스케줄 문의를 공지사항 보고 접수해 주시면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